특히 유대인들은 모세를 굉장히 최고의 지도자라고 생각을 하지요. 근데 모세가 대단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하나님께서 대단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쓰셨을 뿐이죠. 근데 이 모세가 쓰임받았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뒤에는 요게벳이라는 어머니가 어머니가 어, 이 말씀과 어, 기도를 가르쳐줬다는 거죠, 보면은. 그리고 이 모세를 통하여서 어, 지도자 위대한 이 여호수아, 여호수아 그리고 갈렙, 열두 정탐꾼 가운데 두 명만 이렇게 믿음으로 이렇게 고백한 결과로 가나안 땅을 어, 점령하게 되죠. 그래서 요때만 요때만 가나안 땅 일 세대, 가나안 땅 들어간 일 세대만 온전히 믿음으로 살고, 그 다음에는 다시 이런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지도자가 나오지 않아서 사사기로 접어들게 되죠. 사사기. 이렇게 접어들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후대를 잘 키우는 방법밖에 없다고요. 근데 우리가 후대를 키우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이게 제일 좋을 부분이 뭐냐면은 이때라고요. 보면은 문제 만났을 때, 갈등 만났을 때, 이게 어려움 만났을 때, 이때 이때 불신앙을 하느냐, 그리고 이때 어, 믿음으로 기도하고 참 신앙을 갖느냐, 이게 그 후대도 그렇고 또 다른 새신자들 그리고 성도들에게 큰 본이 된다. 예를 들면 이렇잖아요. 보면은 의외로 성도들이 어떤 생각을 많이 하냐면은 자기가 제일 어렵다고 생각을 해. 자기가. 어. 그리고 저 집은 괜찮다고 생각을 해. 근데 여러분도 이제 저를 볼 때도 그럴 수도 있다고요. 보면은. 아, 목사님은 별 문제 없고 어려움 없고 힘든 거 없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요. 그럼 바꿔서 해보자고. 나랑. 어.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사람들은 뭘 보려고 그러냐면은 자기가 어려우면은 그 어려운 거를 여기서 신앙으로 이겨나갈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은 이 어려움이 없으니까 좋을 거다.
저 사람은 이 문제가 없으니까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요. 근데 그게 틀린 생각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계속 비교하는 거라. 비교하면은 뭐가 문제가 오냐면은 하나님이 이거를 주신 이유는 여기서 이걸 하라는 거예요. 이거를. 불신앙하지 말고, 그냥, 어, 하지 말고 이걸 하라는 거예요. 이거를 문제 만나고 사건 만나고 갈등 만났을 때. 그 우리 교회 이제 이경민 권사님 손주가 성은이가 있잖아요. 그렇죠. 성은이한테 어제 문자를 이렇게 보냈어. 그래서 내가 돌아다니는데 사고가 너무 많이 나. 연막하시고 너무 많이 뿌려놔가지고 길이 미끄러워요. 그러니까 간격 못 맞추고 자꾸 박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하집사님 사고 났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문자를 보냈죠. 조심하라고. 그리고 난 문자 보냈는데 지가 나한테 전화 오더라고요. 진짜 기적 같은 일이야. <laughs> 전화 와가지고 자기가 이제 라이더도 하지만 책임자로 해가지고 애들 관리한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애들 잘 관리할 거라고 너는. 경험이 많으니까. 그리고 뭐 그 성리 같은 경우도 조금만 하면 다 후배야. 동생, 동생들이고. <laughs> 동생이고 후배고 친구들이고 뭐 그거 관리한다고 한다는 거야. 다 믿진 않아요. 근데 뭐 하냐면은 얘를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제가 보았고 했기 때문에 끝까지 믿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뭐 얘가 뭐 문제 일으키든지 어쩐지 간에 어 얘를 끝까지 너는 하나님이 너를 쓰실 거다라고 끝까지 믿는 거야. 그나마 나랑은 전화통화도 하고 뭐 얘기도 하고 그래. 어 그리고 야 너는 이제 애들 관리하니까 그 밑에 오토바이 타고 오는 애들 그 애들 돈 모으라고 적금도 들라 해라. 어 그리고 너도 이제 가정도 이뤄야지. 어 그리고 너는 인생 경험이 많으니까 그런 걸 많이 얘기해 줄 수 있지 않냐. 자기 밑에 오는 애들 가운데 엄마 아빠가 변호사인데 가끔 전화 온대요. 왜 그러냐? 배달이라도 하니까 다행이라고. 왜냐? 안 하면 맨날 애가 싸우고 뭐 뭔 인지를 저지르는데 이거에서 오토바이 타는 거는 위험하고 마음에 안 들지만 사건 사고 안 일으킨다고 그 일하면서 그거 보면은 엄마 아빠가 변호사고 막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애들 어렸을 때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애들이 그거 한 거야. 걔네들 잘 해가지고 바른 길 가게 네가 도와주라. 너 메시지 들은 것도 많잖아. 그러니까 아, 안다는 거야. 자기도 얘기한다는 거야. 조금씩 얘기하고 어, 그 친구도 돈 빌려가고 그런다. 그래서 야 빌려주지 마. 그러니까 아니 십만 원 이십만 원이래. 아, 그거 빌려가면은 걔네들 돈을 한 백만 원 채워지, 채워지면은 그때 저걸 돈을 준대. 조금 조금 좀 막 가서 막 써버리니까 애들을 그거 한다. 자기 나름대로 하는데, 근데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사람을 끝까지 믿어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하실 거를.
조금 잘 된다 그래가지고 믿었다가 조금 안 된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뭐 되겠냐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믿음은 계속 믿고 기도하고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를 쓰실 거다. 하나님 너를 중요하게 사용하실 거다. 교회도 안 나오지만 한번 나오면 되지. 그렇잖아요. 보면은 그걸 가지고 이야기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통 보면 이렇게 문제를 생기면은 왜 문제냐, 갈등이 생기면 뭐가 갈등이냐, 어려움이 되면 뭐 어렵다, 그렇게 하면은 이게 맨날 내가 흔들리는 거라니까요. 자기도 모르게. 우리 하나님 자녀인데 문제 생길 수도 있고 갈등 생길 수도 있고 어려움일 수도 있지. 그럼 우리 어떻게 하냐? 뭐 잘못해서 그러냐? 그건 율법주의고, 잘못 안 했는데도 문제 올 수도 있다니까요. 갈등 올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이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날마다 인도받는 거다. 그럼 반드시 하나님이 시간 지난 후에는 이것 때문에 우리를 증인으로 세워나가실 거다 라는 거를 확신 믿고 인도받는 거죠. 그럴 때 가정의 가문에 여러분 현장에 불신앙이 무너진다니까요. 항상 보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열두 정탐꾼을 보냈으니까 열 명이 불신앙하고 두 명이 신앙 고백했다. 거의 보면은 일, 십 퍼센트 열 명 중에 한 명. 가정이 보면 다섯 명밖에, 뭐 네 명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퍼센티지 얘기하면은 다 불신앙 확률이 높아. 다. 어, 그러면은 거기에 막 흑암이 덮인다니까요. 흑암이. 그래서 이들이 옷을 찢으면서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들은, 그들은 우리, 우리는 그들과 보기에 메뚜기 같다. 아니, 똑같은 걸 봤는데 말씀 안에서 본 사람과 말씀 밖에서 본 사람들은 보는 게 달랐다. 여러분들도 이때 여러분들이 후대들한테 탁 각인된다니까요. 어, 이때 여러분들 새신자들이 여러분 보면서 어? 딱 각인된다. 어? 이거 보면서 이렇게 딱 적어낸다고. 근데 의외로 제가 성도들에 대한 얘기 잘 안 하잖아요. 성도들의 상황이나 갈등이나 뭐 잘 얘기 안 하잖아요. 왜 잘 얘기 안 하냐? 다 지나가는 거니까. 지나가는 거니까. 근데 기도해 주라고 좀 얘기하는 건 있어도 말은 별로 얘기 안 한단 말이야. 왜 지나가는 거니까. 별 의미 없어. 지나고 봤을 때는. 그렇잖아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 여호수아 갈렙이 모세가 그 이백만 되는 많은 사람들 데리고 나오는데 얼마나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 갈등을 많이 일으켜요. 그것도 이 노예들이라니까요. 노예들이니까 생각나는 대로 찢기는 거예요. 생각나는 대로. 근데 이 모세가 그거를 다 기도로 이겨내죠. 기도로 인도받고. 그리고는 이 여호수아 갈렙이 이걸 보고 자신들도 믿음으로 인도받게. 그래서 여러분들 해야 될 게 이거예요.
모든 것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은 뭘 붙잡아야 되냐면은 이걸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릴 기회다라고 그걸 딱 붙잡아야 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 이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믿어주고 신뢰하고 인도받아야 된다. 그리고는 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기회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체험할 기회다. 항상 기회라, 기회. 그러니까 보세요. 이 여호수아 갈렙이 그 열두 정탐꾼 보낸 것 때문에, 그거 보낸 것 때문에 지도자로 세워졌잖아요. 지도자. 그리고 이 여호수아가 중간에도 보면 전쟁에 나갈 때 앞서 나간다. 어, 제일 앞서서. 그러니까 차세대 지도자로 하나님이 쓰시는 거죠. 근데 다 언제 썼냐? 위기, 문제, 갈등, 어려움 이때 쓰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축복된 거는 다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낼 기회고, 문제되는 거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기도로 말씀 붙잡고 승리할 기회라. 지나간다니까요. 지나가야 돼. 지나가게 될 거고. 그리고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기회다. 이것만 다 붙잡아야 돼요. 애들한테도 그렇고. 이거 안 붙잡으면 여러분들이 계속 현상에 왔다 갔다 한다니까요. 그 신앙생활을 오래 하잖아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나면은 망해 있어, 신자들이. 신앙생활 오래 하고 나면은 다 가정들이, 후대들이 폭삭 주저앉아 있다니까요. 그거 왜 그러냐? 아니, 와가지고 계속 불신앙한 거예요. 문제 만날 때마다, 갈등 만날 때마다 불신앙하고 염려하고. 그러니까 믿은 게 아니라 사실은 이걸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니까 후대들이 어떻게 해요? 안 믿겠다라는 거야. 안 믿겠다. 교회 다녀서 좋은 게 뭐가 있냐는 거야. 망해버렸는데. 영육간에 망했는데. 이렇게 나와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게 아니라 모든 것 통하여서 뭐 하냐면은 참된 신앙 고백할 기회라고. 하나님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주신 문제면은 축복이다. 하나님 주신 갈등이면 응답이다. 어? 이거 가지고 우리가 믿음이 성장될 기회다. 이거를 계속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이제 세 번째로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할 기회다. 하나님의 말씀 성취할 기회다. 그래서 증인으로 설 기회다라고. 이거를.
기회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못 붙잡으면은 교회를 다녔는데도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후대들이 완전히 불신앙하게 돼. 실제로 교회 다니는 애들이 내가 어렸을 때도 다 알잖아요. 이렇게 어려도 나는 모태신앙인데 뭐. 어, 이, 아까 성훈이 얘기했는데 얘에게 믿음이 제대로 들어간 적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마지막으로 얘에게 믿음에 대해서 설명을 자꾸 하는 거죠. 만나든지 문자하든지 어, 관심 갖고 어, 그리고 뭐냐면 축복하는 거죠. 에이, 초장교회 나왔는데 그래도 어, 와가지고 한 번만 제대로 들어가면은 인생 바뀌는데, 경험을 하면 인생 바뀐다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 모든 것을 기회로 안 붙잡으면은 결국에는 중요한 일 앞에 섰을 때 그때 확 무너져요. 큰일 생기면은 사람들이 확 무너진다. 어, 그거를. 그 여러분들이 속으면 안 돼. 속으면. 절대로. 그래서 오늘 이 여호수아 갈렙이 평상시에 모세가 어떻게 했나? 어, 어떻게 인도받았나? 어떻게 믿음에 순종을 했나? 그게 이들이 뭐냐면은 은혜 받고 힘 얻어가지고 증인으로 세워지는 응답을 받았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사실은 교회 와서 찬양을 일주일 내내 찬양해도 집에 가가지고 문제 딱 만나면 다 쓰러진단 말이에요. 그냥. 어, 경제적인 문제, 뭐 인간적인 갈등 이런 거 만나잖아요. 그러면 뭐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맨날 대표기도 할 때는 살아계신 하나님 얘기하면서 그 얘기할 때는 죽어 계신 하나님, 무능하신 예수님, 어, 우리를 전혀 인도하지 않는 성령님, 이렇게 고백하는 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후대들이, 새신자들이, 성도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야, 교회를 저렇게 오래 다닌 중직자도 저러는데 교회 다니면 소용없구나. 새신자들이 교회 다니면 뭐하냐? 맨날 저렇게 흔들리는데, 저 저렇게 수준 낮은데. 어, 후대들이 돈이 최고요. 돈이 최고야. <laughs> 돈이 최고야. 어, 돈 벌어야지. 결국에는 엄마 아빠 가만히 보니까 맨날 돈 걱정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 창조하시고 하나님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라고 얘기했는데, 그 엄마 아빠의 삶 속에서는 금도 하나님의 것이고 은도 하나님, 하나님이 다 예비해놨구나. 이거를 체험을 못했다고. 그러니까 이제 세상에 나가면은 백판 당하는 거예요. 백판. 세상 나가면은 아무 힘이 없어가지고 그냥 무너진다니까요. 어, 무너져. 그거 사단이 승리하는 거죠. 그 여러분들이 딱 이게 결단을 해야 돼. 새해를 시작하면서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의 능력은 지금 당장도 해결할 수 있어. 근데 왜 당장 안 해결하냐?
예? 당장 해결 안 해. 당장 해결할 수 있는데 왜 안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이거를 체질 만들려고 그런다니까요. 이거를 한 번에 끝내면 얼마나 좋아. 어, 한 방에 끝나면 얼마나 좋아. 어, 이거, 이거 체질 만들려고 한다니까요. 그리고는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맞다는 거를 하나님의 자녀를 통하여서 성취하기 원한다. 이거를. 이거를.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후대들 앞에서 절대 불신앙해요. 하나님이 너 있을 거다. 딱 우스개도 얘기하잖아요. 어제도 공부하면서 수학 박사님이 수학 천재를 가르친다. 야, 씨, 어제도 같이 공부하는데 풀었냐? 그러니까 안 풀었다. 밤에 하지. 열두 시부터 한따까리 했어. <laughs> 두 시에 잤는데. 어, 그냥 제가 그 우리 둘째를 저기 저기 뭐냐 뭐냐면 저거 관악구에 있는 거 그거 보낼 때 내가 저 결사반대 했거든. 왜냐면은 저기 믿음 어린이집에 선생님이 한 분 계신데 굉장히 잘 가르쳐요. 그래서 우리 시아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학년 때까지 문제집 푼 적이 없어. 왜? 일, 이 학년 때 얘를 다 가르쳐 놔가지고 그냥 쟤는 다 배우고 간 거야. 얼마나 잘 가르쳐 놨는지. 그래서 난 거기 보내려고 그랬는데 이게 뭐 꼬여버려가지고 갔단 말이야. 그리고 거기 와 있는 애들은 오전에는 거기 와 있고 오후에는 다 과외하고 학원 다 달린단 말이야. 근데 우리 집은 이거를 할 수가 없단 말이야, 뒤에 거를. 그러니까 이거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놀고 노는 체질이. 그래가지고 얘는 지금 고생이랑 같이 나랑. 아니, 일, 이 학년 때는 푼 적이 없다니까. 풀 필요가 없거든. 거기서 다 배워가지고 더하기 빼기 그리고 뭐 글 읽는 거 엄청 가르쳐가지고 그래가지고 쉽게 되는데 이 <laughs> 돼가지고 내가 그랬지. 시아가 시아가 노력을 했기 때문에 아는 거지 그냥 머리가 좋아서 아는 게 아니야. 어제 그거 가지고 아니 내가 가르치는데도 집중을 안 해. 어, 집중을. 그 집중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 어, 아, 지금 꿈은 또 대박이야. 그냥 의사가 된다 그러니까. <laughs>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 기회다.
경각심을 일으킬 기회다. 그래가지고 같이. 아, 수학 문제 두 권이 있는데 하나는 백 점. 이거는 기초가 이게 탄탄하게 만드는 거고, 옆에는 요거는 좀 이제 문제풀이 난이도가 두 번 꼬아 놓은 거예요. 요거 다음에 세 번 꼬아 놓은 게 있는데 문제집이 이거를 갖고 와가지고 푸는데 왜? 아, 요거부터 풀어야 되는데 이거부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계속 괴롭히네. 나를 계속 괴롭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 제대로 가르쳐야 되는데 이게 기회라고요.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아, 내가 돈이 없어서 애들 학원을 못 보내고. 아, 그렇게 할 일이 아니라니까. 뭐냐면은 기회야. 내가 할 수 있는 규모를 잡아줄 수 있는. 그래가지고 이거부터 하자, 다시. 이거부터. 그리고 이렇게 우리는 예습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봄방학 되어지면은 그거 다 읽고 교과서 다 읽고 학교를 가는 거다. 그러면 학교 가서 수업을 한다. 그리고 뭐냐면은 시험 보기 전에 복습을 한다. 근데 이 이 학년 선생님이, 우리 시우 이 학년 선생님은 그 받아쓰기 시험밖에 안 봐. 시아 일 학년, 이 학년 선생님은 단원 끝날 때마다 다 시험 봤거든요. 그러니까 시험을 보니까 자기 성적을 알잖아요. 얘는 수학이 성적을 나오지가 않아. 선생님 따라 다 다르니까. 그래서 네 번 정도는 봐야지 네가 이 점수가 나와. 근데 너는 지금 한 번도 지금 못 봐가지고 지금 학교 가가지고 점수가 우수하게 나오길 바라는데, 너 일단은 안 나오면 엄마한테 등짝은 맞아야 돼. 그리고 지금 아빠랑 있는 게 창피한 게 낫지. 친구들 앞에 창피한 건 더 창피한 거야. 어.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악을 쓰고 하는데, 그러면서 그래서 기도하자. 하나님이 우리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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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 노력하도록, 도전하도록, 힘쓰도록. 그건 뭐냐면은 이거를 가지고 도전하는 거야. 어? 이걸 얘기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분명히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모세 함께하고 여호수아 함께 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아이들도 자기들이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는 비밀 가지고 실제로는 도전해야 되거든요. 도전. 또 도전하는 부모들, 도전하는 삶을 보여주기도 해야 되고, 애들 보고도 야, 도전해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주워 먹는 게 아니라 하늘, 하늘에 감 떨어지게 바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생명 걸고 가는 거다. 생명 걸고. 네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다.
심은 대로 거두는 거지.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지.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이거는 네가 해야 돼. 이거는 네 번 정도는 봐야 네가 상위권을 가야 돼. 그리고는 나머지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야. 근데 신자들이 이상하게 이거는 안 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고 그래요. 그거를 기복신앙이라 그래. 그거를 무속신앙이라 그래. 노력하지 않고 받으려고 하는 걸. 그 보세요. 이 여호수아가 전쟁터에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장군이 된 거지. 그러니까 지도자를 된 거지. 아니 이 갈렙이 전쟁에, 마지막 전쟁에 그 아낙산지 거기에 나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는 저런 거구나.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은 말씀 붙잡고 저렇게 사는 거구나. 모세처럼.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의 인생이 증인으로 성취되는 거예요. 이거를 본 거라. 아, 이거 가르치는 게 쉽지 않아. 애들한테도 가르치는 게. 응, 이거 가지고. 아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니까, 애들이. 왜? 우리 닮아가지고. 그래서 그, 얼마 전에 제가 저, 저희, 저희 고속버스 터미널 갔다 왔잖아요. 친구 데려다 준다고. 동네가 싹 바뀌었는데 상가를 딱 봤어. 상가에 애들이 파각파각 들어가 앉아 있는 거예요. 강남에. 그, 그 상가 하나 앞에, 래미안 앞에, 거기 애들을 다 돌리는 거거든, 엄마들이. 어, 그 하나 들어가면은 애들이 아, 저녁, 점심, 그, 일각, 저 뭐냐, 학교 갔다 오면은 두세 시에나 한 시에 들어가잖아요. 들어가면은 거기서 걔 돌거든. 층을 돌아. 그래가지고 나오거든. 아니, 걔네들은, 걔네들은 엄청 노력을 한다니까요. 어? 그 불신자든지 신자든지 간에 그 동네 분위기가 그래. 근데 이 동네 분위기는 그렇지 않거든. 그러니까 사실상 그들의 노예로 사는 거죠. 하나님 자녀들도 노예로 사는 게 아니라 오늘 지도자로, 지도자로 살아요. 지도자로 인도받아요. 그래가지고 인도받는 거죠. 인도받는 거. 어, 승리하는 거. 그래서 우리 후대들한테 여러분들이 절대로 불신앙하면 안 돼요. 모든 것 속에서. 어, 여기서 뭐 하냐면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회로 딱 잡아야 돼. 우리 같이 기도하자. 아, 우리 시아가, 시아랑 시우랑 어제 세인이한테 전화 왔는데, 세인이한테 시아, 시우랑 그런다니까요.
어, 기도하고 있어. 세인이를 위해서. 시우가 뭐라 그러냐? 오빠 내일 와. <laughs> 그거 왜 내일 오냐? 시아가 세인이가 빠져나가니까 세인이 하던 피아노를 치잖아요. 그러니까 시아가 애들 돌보던 거를 시우에게 넘어온 거야. 그 나는 여기까지는 이해를 했어. 여기까지 시아가 아, 피아노 치는 거 세인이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 라고 했는데 시우도 기도하는지 몰랐네. <laughs> 빨리 오도록. 왜 그러냐니까 이 시아 언니가 애들을 안 맡으니까 자기가 애들 맡느라고 머리가 아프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 세인이가 막 웃어. <laughs> 막 웃어. 봐, 이게, 이게 또 밀려갔잖아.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기회인 거예요, 이게. 할 수 있는 기회라. 그리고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기회인 거죠. 여러분들이 모든 거를 기회로 삼아 후대들 앞에서 또 가르칠 때도 축복이다. 어, 축복이다. 문제는. 갈등, 어려움 다 축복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능력을 나타내는 말씀 성취의 주역으로 쓰임한 이 축복을 누리는 증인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후대들에게 바르게 가르치고 바르게 살고 또 바르게 증인으로 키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후대들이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고, 모세가 당시에 최고의 학문을 배웠던 것처럼 애굽을 알고 애굽의 학문에 뛰어났던 것처럼 우리 후대들도 자기 맡은 부분에 해야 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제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함께하는 증거들을 나타내는 증인들 되어지도록, 일꾼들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